Good morning, Embrace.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함께 고린도 후서 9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풍부하게 드리는 교회, 즉 풍부하게 나누고 또 드리는 성도의 모습이 어떠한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갖고 있어야지만 풍부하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것을 갖고 있지 않아도 하나님께는 우리는 풍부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풍족, abundant 하지 않을 수는 있어도 풍부, generous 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generous, 풍부하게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이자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부터 원하시는 것은 물질과 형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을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드려지는 그 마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9장 6절 말씀을 볼 때에 이 사실을 알고 읽어야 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점은 이러합니다. 적게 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사람은 많이 거둡니다. 이 뜻은 그래서 헌금 100불을 한 사람이 100불어치의 복을 도로 걷고 헌금을 10,000불 한 사람이 10,000불어치 걷는다는 뜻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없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마음과 재정과 힘을 쏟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합당하게 사용하신다는 의미가 됩니다. 즉 이어서 7절 말씀에는 우리는 우리의 첫 기도 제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하고 아까워하면서 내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드려지는 것보다는 드려지는 마음을 보신다면 드려지는 것이 무엇이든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을 할 때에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세요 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키지 않게 드려지는 헌금과 의무감으로 헌신하는 섬김보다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이어지는 8절 말씀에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온갖 은혜가 넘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여러분은 모든 일에 언제나 쓸 것 넉넉하게 가지게 되어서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돈보다는 시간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풍부하게 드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그래서 우리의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Embrace 교회의 사역 가운데 온갖 선한 일을 하기 위해 손을 드는 성도님들이 많아지도록 기도를 합시다. 더 나아가 교회뿐만 아니고 가정 가운데에서도 개인 사역지에도 시간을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10절 말씀에 우리의 다음 기도 제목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10절 말씀입니다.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씨를 마련하여 주시고 그것을 여러 갑절로 늘려주시고 여러분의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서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풍부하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는 우리 교회는 단순히 전기세와 교회 운행을 위해 돈과 시간을 쏟는 것이 아니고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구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는 기도합시다. 또한 사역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 기도 제목은 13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 봉사의 결과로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백하고 또 그들과 모든 다른 사람에게 너그럽게 도움을 보낸다는 사실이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놀라운 기적들과 마음의 변화를 불러옵니다. 복음이 불러온 성도님의 헌신과 순종을 보며 또한 우리는 교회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쁜 기적을 볼 수 있는 시선을 구하며 우리는 또 기도합시다. 더 나아가 Embrace 교회의 지출을 감독하는 재정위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복음적인 봉사와 섬김을 위해 돈을 흘러 보낼 수 있는 지혜와 담대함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을 15절 말씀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말로 다 형언할 수 없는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교회로서 풍부하게 드릴 수 있는 것은, 풍부하게 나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먼저 풍부하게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풍부하심에 우리는 감사의 기도를 드립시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최근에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헌금과 헌신을 하고 있었나요? 더 나아가 온갖 선한 일을 하기 위해 하나님께 무엇을 우리는 드릴 수 있나요? 우리의 헌신을 통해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미 풍부하게 공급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나요? 예수님의 풍부하심을 또한 우리는 이웃에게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풍부하게 주셨기에 우리도 풍부하게 우리의 재정과 물질과 시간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음을 확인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풍부하게 드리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들이 많습니다. 내일에 대한 염려, 부족한 듯한 시간, 기쁘지 않은 마음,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필요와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바라보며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복음의 힘이 불러오는 우리의 작은 순종과 섬김을 통해 Embrace 교회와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저희의 드림을 사용하시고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어지는 15분의 기도 시간을 통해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